후회하고 있어.
오늘은 응급실 국물 떡볶이입니다.
네. 응급실?
시월에 저희 스바와 재미있는 콜라보레이션을 진행을 할 거예요.
시월에 네. 스바가 제가 아는 그 스바인가요? 스바TV 할 때 그 스바? 처음 듣는 얘긴데?
스바 참지마요, 지치지마요, 쫄지마요.
야, 이거 대박 나겠네. 대박 나야 또 네가 승진하니까, 그치? 매장 앞에까지 왔네요. 근데 권나영은?
도망갔어요.
도망, 도망갔다고? 아이디어는 지가 내고 이런 선배가 해라. 뭐 늘 그런 식이지 뭐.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 선배님 안녕하세요. 오늘 파견으로 온 이세웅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응급실 국물떡볶이 서울 구로점 직원 현소영이라고 합니다.
아, 소영님. 아, 소영 선배님이 저랑 이름이 초성이 똑같아요.
네.
시읒 이응인데 우리 삼행시 한번. 소,
소영이는
올, 영.
영이에요.
어, 그래, 네. 자, 오늘 제가 어떤 일을 해야 될까요?
<laughs>
<laughs> 해야 될까요?
자, 편집해주세요.
제가 여기서 어떤 일을 해야 될까요?
오늘 소분하는 작업이랑 조리하는 거, 그 다음에 서빙하는 것까지 한번 전반적으로 해볼 거고요. 소분 작업 먼저 하기 전에 유니폼 먼저.
네. 오, 유니폼. 아, 유니폼 혹시 지금 선배님이 입으신 요 유니폼인가요?
네, 맞습니다.
어, 괜찮다. 약간.
빨리 가보시죠. 네.
잘 부탁드릴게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아, 옷을 갈아입으니까 뭐랄까 굉장히 애사심이 들고 있습니다. 내가 응떡을 지키고 있다, 주인이 됐다, 이런 기분인데 매장에서도 똑같은 기분을 느끼시나요?
매일매일 소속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아침에 딱 이렇게 유니폼을 입었다. 처음 드는 생각은?
퇴근하고 싶다.
K 직장인 다 똑같군요. 처음에 딱 문 열었을 때부터 어떤 일을 해야 될지 알려주시면.
오시기 전에 제가 힘드실까 봐 미리 오픈 준비 해놨어요.
역시 선배님 이것도 다 해주셨으면 좋은데.
최고죠? 그래서 소분 작업으로 바로 넘어갈 거고요.
소분! 네.
네, 저희 떡이 이렇게 입고가 되면
음. 아, 이게 지금 그러면 아침에 뭐 생산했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온 거예요?
당일 생산해서 새벽에 배송이 돼요.
아, 유통기한이 진짜, 진짜 되게 짧네? 아, 바로바로 오는구나. 네네네.
이거를 떡을 떼주셔야 돼요.
아, 아, 알겠습니다. 제가 뜯어보겠습니다. 아, 키가 커가지고 기린도 아니고 이거, 아유. 됐죠?
더 떼셔야 돼요.
아, 더 떼야 돼. 알겠습니다.
<laughs>
옛날에 빨래터에서 빨래한 느낌이군요.
어, 됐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아, 이것만 돼도 진짜 힘드네. 땀나네. 이걸 매일 하는 거예요?
부채질 해드릴게요.
아, 정말 불란집 재질이군요.
다음은 저희 비닐봉투에다가 떡 중량을 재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음. 약간 이 그람수가 영업 기밀이라든가 이런 게 있나요?
떡 중량은 그렇습니다.
아, 그럼 저만 알고 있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정보. 음, 직원이니까. <laughs> 직원이니까.
다음 메추리랑 물만두는 짝꿍이에요.
네. 물만두 이렇게 해서 여섯 개, 육육.
육육. 그다음에 저희 수제비
수제비, 예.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양배추 다섯 개, 둘, 셋, 넷, 다섯 개?
양배추 다섯 개. 이거는 소봉이라고 하고요.
음.
두 개 넣어주시면 돼요.
아, 두 개요? 요렇게? 이게 한 세트예요?
오뎅을 썰어야 돼요. 이거를 전날에 해동을 해서 당일에 이제 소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럼 이것도 지금 같이 썰어야겠네요.
한번 해보시겠어요?
아, 잘 썰지. 그럼 오뎅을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를 좀 피고. 어.
저는 떡을 넣겠습니다.
아, 근데 약간 매장에서 근무하신 지는 선배님 얼마나 되셨어요?
일 년 넘었어요.
약간 매장에서 이렇게 하다 보면은 손님들 되게 진상이나 힘든 거 있잖아요. 어렵게 했던 손님들 좀 기억나는 거 있어요?
음... 술 취하신 분들이 매장에 있으면 아무래도 밤에 혼자 근무하다 보면 좀 가끔 무서울 때가 있어요.
아, 그치, 그치. 저녁에 이렇게 술 먹고 막 이렇게 막 횡, 막 취객의 행패를 부려. 떡볶이 더 줘 이러고 막 영업점 문 닫을 시간 됐어. 근데 안 나가면 어떡해요?
저는 경찰 부르긴 하는데.
아, 경찰 불러야지. <laughs> 민주경찰 무서우니까 <laughs> 칼같이 하시는구나. 저처럼 술 먹고 나서 요즘에 떡볶이 많이 먹으니까 그 해장으로도 저녁에 많이 들어오시겠네요?
해장으로는 국밥을
아, 그렇구나. 약간 좀 그러면 가장 좀 잘 팔리는 메뉴 이런 건 혹시 어떤 거예요?
어, 지금 소분하고 있는 메인 메뉴이고요.
네.
응급실 국물 떡볶이 이, 삼 인분 떡볶이가 제일 잘 나가고 있어요.
이, 삼 인분. 이게 자르고, 어, 자르고 세고. 그럼 이거 하면서 다른 생각할 겨를이 없으시겠네요.
생각이야 하죠.
음, 어떤 생각해요 보통?
가을이니까 좀 쓸쓸하다?
쓸쓸하다. 어, 지금 남친구 없으시구나.
있어요.
아, 그래요? 남친구 있어도 쓸쓸하지. 떡볶이 같은 거 먹으면서 좀 그런 거 있을 것 같아. 떡볶이로 플러팅하는 경우를 봤거나 뭐 경험한 적이 있으신가요?
이거 먹으면 나랑 사귀는 거다 이런 거
아, 그런 거 경험했구나.
제가 했어요.
헉, 진짜로?
네.
우와, 대박. 그거 사귀었어요?
제 남자친구입니다.
와, 미쳤다 진짜.
치즈! 치즈!
일하고
치즈 늘리면서 그런 거 아세요?
이렇게 빼빼로처럼 이렇게, 이렇게 먹고 있나요?
진짜 응떡이라서 가능합니다.
떡볶이가 커뮤니케이션 도구구나라고 생각했던 게 고등학교 때 제가 대치동 은마 아파트 만나분식이라고 저희 그런 거 있었거든요. 그 동네 남고 여고가 되게 많으니까 제 친구가 야 기다려봐 이러더니 그 주인 아주머니한테 좀 수덕수덕해 뭐. 근데 주인 아주머니가 좀 이따가 떡볶이랑 튀김을 들고 저쪽에 여고 누나들한테 가는 거야. 그 누나들이 어 저희 안 시켰는데 하니까 사장님이 센스 있게 우리 쪽 테이블 보면서 아 저쪽에서 보내셨다고. 그 친구들이 막 이래가지고 저는 안 갔는데 친구들 그래서 같이. 혹시 그 세트 메뉴 조합 중에서 선배님이 제일 좋아하는 조합은 뭐예요?
저는 떡볶이에 치즈 추가하고 치즈 하나, 거기에 중국 당면 추가해서
몇 개? 아, 중국 당면. 분모자는 안 좋아하세요?
살쪄요.
아, 분모자는? <laughs> 그렇구나. 콜라보 메뉴 이것저것 하는데 지치지 마요? 그거 이따 한번 만들어서 먹어보면 될 것 같아요.
어, 좋아요.
하, 맛있겠다. 응떡하면 치즈지.
다른 곳보다 분말 소스를 좀 쓰고 있어가지고 경쟁력이 있지 않나.
음. 분말 소스. 아, 어, 분말 소스가 뭐예요?
가루로 되어 있는 거고요.
아, 그 양념장이 가루로 돼 있어요? 어, 진짜?
그래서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다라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러면 이제 가루로 돼 있으면 유통하기도 편하고, 그럼 이제 그것도 이따가 떡볶이 조리할 때 같이 뭐.
한번 넣어서 해보겠습니다.
혹시 맵기를 몇 정도로 드세요, 선배님?
저는 맵찔이어가지고 제일 안 매운 맛으로 먹고 있고,
음. 아, 나랑 비슷하다. 아, 사막 맛은 드셔보셨어요?
아, 못 먹어요. 냄새만 맡아도 너무 매워요.
아, 그 정도로 매워요? 헉, 진짜?
네.
나 이따 먹어보려고.
어, 진짜요?
진짜 맵찔이라 솔직히 못 먹거든요?
다음날 화장실 가실 텐데.
아, 그 정도로 맵나?
매워요.
조금 맛볼 수 있지 않나? 한번 저는 좀 먹어보겠습니다. 이 정도 소분은 다 된 것 같은데.
다 하고 나서 이제 밀봉을 해주셔야 돼요.
네. 아, 밀봉이요?
항상 개봉을 하면 밀봉을 해주셔야 되시고,
아, 이게 한 번 나가는 분량인 거죠?
네.
이렇게 슉 돌려서.
소분된 떡은 냉장고 두 번째 칸에 넣어주시면 되시고, 당일 소분됐다고 해서 표차를 작성을 해서 앞에다가 부착해주시면 되세요.
아, 아, 이렇게 해서 다 관리를 하는군요.
네.
저희 약간 콜라보 메뉴를 만들기로 했잖아요.
어, 한번 해볼까요?
아우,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
<laughs> 하나, 둘, 셋, 응떡!
화이팅! 그러면 저희가 이제 아까 소분한 걸로 요리를 바로 하면 되나요?
거기에 물이랑 소스만 넣으면 완성입니다.
음. 네.
웍에다가 넣어주시면 되시고요.
아, 다 넣어요?
네, 다 넣어주시면 돼요.
바로 넣는구나.
준비된 물을 넣어주시고
네네.
소스를 넣어주시면 되는데 저희가 오 단계가 있어요.
네. 아, 맞아요.
네.
제일 중요한 거.
어떻게, 뭐 넣을까요?
사실 저는 맵찔이라서 일 단계밖에 안 먹어봤는데 오 단계가 많이 매워요?
좀 많이 매운데 매도 빨리 맞겠다.
네.
매운맛 먼저.
<laughs> 어, 진짜 미쳤다 이거. 이... 매워봤자 얼마나 맵겠어.
많이 안 맵죠?
어. 어. 아, 저 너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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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운 게 아니고.
아포, 아포, 아!
어. <laughs> 아, 어, 진짜 장난 아니다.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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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어, 너무 매워. 아, 나 땀 나는 거 보여 지금? 이거 찍어봐 감독님. 땀 나는 거 지금. 와, 와, 진짜 아프다. 이게 매운 게 아니라 아파. 아, 이거 한 달에 한 다섯, 오 인분 정도 주문 되나요? 이렇게 매운데?
매니아층이 조금 있습니다.
아, 진짜로?
네, 감칠맛이 있다 보니까
감칠맛이야. <laughs> 이게 지금 어디 매로 치는 맛 같은데? 예, 어린이나 노약자들은 오 단계는 드시면 안 되겠습니다. 우리 그럼 일 단계 한번 먹어볼까요? 오 단계 먹었으니까 일 단계는 뭐.
일 단계는 아이들도 먹을 수 있어요.
네. 아우, 얘는 향이 귀엽네. 딱 이 방앗간에서 나는 고춧가루 냄새네. 아, 이거 뭐 달다야. 응? 어휴, 너무 맛있는데요?
몇 단계로 조리할까요?
제작진들 먹어야 되니까 많이 봐줘서 일 단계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야 뭐 알파메일이니까 오 단계 먹지만 우리 여러분들은 아이들같이 순한 분들이니까 일 단계 드시죠.
뜯어서 넣어주시면 되세요.
알겠습니다. 이거 뭐 남김없이 부어주고. 네.
오 분 조리해주시면 되세요.
아, 어, 섞어주고. 그렇구나. 보통 사람들이 떡볶이 스트레스를 풀려고 먹는데, 아, 하루 종일 떡볶이 보고 있으면 스트레스가 쌓일 것 같거든요? 퇴근하고도 떡볶이를 드시나요?
안 먹어요.
<laughs>
이게 갈라진 게 떡이 지금 간이 뱄다라는 거거든요.
음. 아, 그거를 보고 판단하는군요.
네, 한 이십일, 이십 초 있다가 끄시면 돼요.
이십 초. 이 타이머도 그렇고 정량이라든가 조정이 딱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럼 그거 매뉴얼대로 했을 때 똑같은 맛이 나오는 거잖아요.
네.
그럼 이렇게 본사 쪽에서 이렇게 점주분들한테 교육 같은 게 또 이렇게 좀 이루어지나요?
교육하고 있고요.
음.
실제로도 슈퍼바이저님이 이제 가맹점 점검을 하면서 레시피를 준수하고 있는지, 소분할이 잘 되어 있는지, 유효기간 관리가 되어 있는지 많이 체크하고 있습니다.
네. 이걸 누르고? 네. 아. 아. 약간 이렇게 불시에 본사에서 방문하거나 이런 것도 있나요?
불시 점검도 있죠.
오.
<laughs> 치즈는 저희가 지금 전자레인지용에다가 넣어서 삼 분 넣어주시면 돼요.
네네. 네. 삼 분?
네, 두 개.
두 개분? 우와!
이렇게 한 번씩 숟가락으로 저어주셔야 돼요.
한번 저어줘요? 헉, 냄새가 너무 좋다. 우와. 먹방 유튜버가 된 기분이에요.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laughs> 쭉 이렇게. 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야, 감사합니다. 주문하신 지치지마요 세트 준비됐습니다.
와, 맛있겠다.
이야.
저 치즈 좋아하는 건 어떻게 하시고?
아, 제가 그래서 좋아하실 것 같은 치즈 두 개를 추가했고, 요 쿨피스까지 해서 지치지마요 세트가 나가고 있습니다.
오,
이 평소에 또 매운 거 잘 드시죠?
아니요. 저 맵찔이에요.
어, 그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응떡은 자주 먹지 않나요?
제 최애죠.
쭉.
이렇게 하는 게 맞나요?
먹방 유튜브는 힘든 거였구나. 쉽지 않네요. 응떡 어떻게 배달 언제 어디서 많이 시켜 먹어요? 아니면 아, 야근하면서 사무실에 앉아서 일하면서 먹으면은 살 많이 찌잖아요.
네, 집에서 많이 시켜 먹고 아니면 회사에서 야근할 때. 그쵸.
또 안 찌시네요. 다이어트 비결 있나요? 먹어보겠습니다. 아, 여기 있습니다.
제가 떡볶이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떡의 익힘 정도거든요.
네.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떡이 정말 음, 이분하게 익었네요.
약간 이렇게 떡 같은 거 치즈가 있으면 좀 비벼 먹고 이러잖아요. 요즘 또 티비 보니까 비벼 먹는 그런 거 많이 하던데, 비빌 때 노래 같은 거 하지 않나요? 유행하는 게 있던데 본인이 대본에 썼던 그거 한번 해보시면 어때요?
비빔 비빔 비빔.
야, 이게 약간 세대가 다르구나. 피디님, 우리 세대는 그쪽이잖아. 비빈다. 비빈다 하면 노래가 무슨 노래 나오지?
죄송한데 저는 승아님하고 한 살 차이고요.
네.
피디님하고는 열 살 차이예요.
그렇게 어렸어? <laughs> 미안하네 갑자기. 왼손으로 비비고 오른손으로 비비고.
발도 비비비.
어, 그렇지 그렇지. 드시면서 느끼기에 이 메뉴가 지치지 마요란 말이에요.
네.
느낌이 어떤가요? 먹으면서 보니까.
지치지 않게끔 약간 힘을 주는 것 같아요.
음, 지치지 마요로 오행시 가볼까? 지.
지금
아, 느낌 좋은데. 치.
치즈를
오. 지.
진짜 많이 막 마약처럼?
마. 요.
역시 응급실 국물 떡볶이.
훌륭한 오행시였습니다.
세훈 책임님도 지치지 마요.
아, 지치지 마요?
오행시. 지,
지랄도 풍년이네 진짜.
치,
치가 떨리네 진짜.
지,
질 아니라고 막 시키는 거잖아.
마,
야, 말리지 마. 말리지 말고 내가 갔다 올 테니까 니네 보고만 있어.
요.
아, 여기 있잖아요 팀장님. 아이디어 너무 좋으신 것 같아요. 이거 어떻게 더 살려볼까요? 세트 세 개 정도 하면 어때요?
역시 괜히 책임님 하는 게 아니네요.
아, 그죠. 드시죠.
네.
<laughs> 매장에 술도 있던데 술 시켜 먹고 싶네. <laughs>
오늘 어떠셨나요?
떡볶이가 이 국민의 먹거리 아니겠습니까? 준비해서부터 배달이 될 때까지 아, 그 점주분들이나 주방이나 또 기획하시는 본사분들 고생하시는 게 아, 쉽지 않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솔직히 제일 좋은 거는 면접을 안 보는 거였습니다. 이 스바 콜라보로 지치지 마요, 참지 마요, 쫄지 마요 이렇게 세 가지 세트가 있습니다. 기간 동안에 한정 판매하니까 꼭 맛있게 잘 챙겨서 드시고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떡볶이 맛있게 먹었고 재밌게 했으니까 또 다른 새로운 회사를 향해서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운, 지치지 마요, 참지 마요, 쫄지 마요. 달라 달라 급이 달라 응떡 응떡. 드디어 출시했다 스바 삼 종 세트.